우리가 지금 당연하게 누리는 여자 프로골프의 영광, 그 시작은 아주 조용하고 소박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한국여자프로골프협회, 즉 케이엘피지에이가 처음 설립됐을 때 그 회원 수는 고작 여섯 명, 코스는 열악했고 연습장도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습니다. 갤러리도 스폰서도 없던 시절. 하지만 그들의 눈엔 분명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프로다. 골프는 당시엔 극소수만이 즐기던 스포츠였고 특히 여성에게는 더더욱 낯선 세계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클럽을 놓지 않았고 매일같이 연습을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그 노력은 결국 한국 스포츠의 역사를 바꿔놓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박세리 선수가 유에스 오픈에서 보여준 감동의 역전 드라마, 맨발로 연못에 들어가 샷을 날리는 장면은 전 국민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 순간 케이엘피지에이는 단지 국내 무대가 아니라 세계로 향하는 디딤돌이 되었습니다. 이후 김미연, 박지은, 한희원, 그리고 박인비, 유소연, 고진영, 김효주, 케이엘피지에이 출신의 선수들은 세계 무대를 호령하기 시작합니다. 이정은 육은 케이엘피지에이에서의 활약을 바탕으로 신인 자격으로 미국 엘피지에이 메이저 대회를 제패했죠. 단순한 선수 육성을 넘어 케이엘피지에이는 여성 스포츠의 모델이 되었고 매년 수많은 유망주들이 이 무대에서 꿈을 키워갑니다. 현재 케이엘피지에이는 연간 서른 개 이상의 대회를 개최하며 총상금은 삼백억 원 이상, 중계권, 관중수, 팬층, 콘텐츠 가치까지 모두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엔 끊임없는 개혁과 후배들을 위한 배려, 그리고 수십 년간 이어온 선배들의 열정이 스며 있습니다. 그렇기에 케이엘피지에이는 단순한 투어가 아닙니다. 그건 도전의 역사이고 여성 스포츠의 자존심이며 대한민국 골프 문화의 뿌리입니다. 그 시작은 미약했지만 지금 케이엘피지에이는 세계 여자 골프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 무대 위에 수많은 스타들이 탄생하겠죠. 그 모든 순간 우리는 케이엘피지에이와 함께할 것입니다.